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모컴입니다. 오늘 입고 낸 제품은 GPNC 아이 이칠공 FTNT 제품이고요. 어, 그 부분 중에서 오, 오늘은 우선 스위치 부분부터 살펴볼 예정입니다. 다른 영상 보드나 컨버터 보드는 또 따로 올라갈 거예요. 일단 스위치 고장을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멀티미터를 저항 모드로 맞추고요. 스위치의 극성을 찾아서 리드봉을 댑니다. 그리고 스위치를 살짝 눌러보면 되는데요. 이쪽 두 부분입니다. 반대편 이렇게 찍어서요. 눌렀어요. 아무런 반응이 없죠? 다음엔 아래쪽입니다. 약간의 반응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버튼입니다. 반응이 거의 없어요. 새 버튼을 꺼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접점면을 좀 잘 맞춰서 해야 되는데, 네, 맞췄습니다. 하기가 어려워요. 대각선으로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스위치를 눌러볼게요. 네, 보통 때 체크되는 옴 정도가 나오죠? 영 점 팔, 칠 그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눌렀을 때 이 같은 이쪽 방향, 이쪽 방향이 같은 극이니까 이렇게 체크를 하거나 왼쪽을 체크하거나 오른쪽 되거나 대각선으로 체크를 했을 때 만약에 스위치 자체에 뭐 이물질이라던가 오염이, 내부가 오염이 되지 않아서 정상이라면 대기만 했을 때, 아이고, 이렇게 대기만 했을 때 반응이 나와야, 나오면 안 되고요. 지금처럼 눌렀을 때는 이렇게 영 옴에 가까운 값이 나와야 됩니다. 일단 위에 세 개는 살펴봤으니까 계속 한번 진행해보죠. 값이 변화가 있는데 말이 변화가 있는 거지 값이 거의 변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스위치 교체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랫부분이 공, 공통 라인이에요. 그라운드 라인이고 위쪽이 스위치별 신호가 가는 라인입니다. 이렇게 꺾어진 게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 이쪽 라인은, 이쪽 신호 라인은 가장 외곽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따라가서. 그리고 두 번째가 그라운드고 신호 라인들이 있습니다. 이쪽 스위치 사이, 이 스위치 사이가 좁아서 만약에 납이 넘쳐서 묻, 묻거나 하면 둘 중 하나를 눌렀을 때 조금 이상이 생길 가능성도 있으니까 작업을 하실 때 주의하시면 됩니다. 동일 모델을 수리를 하려고 하시면요. 그리고 지금 이 제품을 보면 이쪽만 납이 동그랗게 돼 있죠. 전원 버튼 라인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다른 부분하고 다른 여섯 개 스위치랑 납 모양이 다릅니다. 한번 수리를 하거나, 그러니까 수리를 했다는 게 교체를 했다는 얘기겠죠. 그럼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하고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정상 작동은 제품에 연결되지 않고도 스위치 기능상 정상 작동은 테스터기의 저항값이 제대로 찍히나 그걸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스위치에 납을 먹여주고요. 에스엠디 타입이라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인두 새 납을 먹여준 걸 대고 살짝 하나씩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같은 라인이라, 같은 전압 그라운드 라인이라 상관이 없지만 위쪽은 붙으면 안됩니다. 스위치 자체에 극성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일명 쇼트를 시켜준다고 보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딸깍 짧은 시간 쇼트를 생기게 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제거는 다 끝났고요. 한쪽으로 치워놓을게요. 윗면, 기판, 플럭스 자국 같은 것도 좀 청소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상태를 좀 볼게요. 음, 기판의 손상이나 그런 건 이상이 없는 듯 하니까 한 점씩 고정해가지고 위치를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고정하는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작업 순서는요. 노브의 크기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니니까 비슷한 위치만 맞춰줘도 됩니다. 스위치를 누르는 노브랑 이 스위치, OSD 스위치 윗면이랑 거의 비슷하게 맞으면 됩니다. 일자로 비슷하게 라인만 맞으면 돼요.
완전히 고정, 지금 한 점 임시 고정 말고 그 후에 완전히 고정시킬 때 약간 틀어진 부분을 정렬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 기판에다가 잘 붙여야 된다는 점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이가 맞아야 된다는 건 있습니다. 한 점씩 다 고정을 했고요. 틀어진 부분 좀 살펴보면서 나머지 부분도 고정하겠습니다. 스위치 하나 고정이 끝났고요. 네, 가만히 있어도 지금 같은 경우는 상당히 땀이 그냥 흘러내리는 날씨 상황입니다. 지금 스위치랑 이 세 번째 하는 스위치는 거의 괜찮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쪽 스위치의 면이 안 닿게, 그라운드 쪽은 상관없지만 전압이 공급되는 라인은 조심을 하고요. 살짝 틀어주는 부분은 틀어주고, 예, 고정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됐죠? 이제 하나씩 살펴보기만 하면 됩니다. 한쪽에다가 대고 스위치를 눌러볼게요. 계속 미끄러지네요. 정상 범위 비슷한 값이 나오고, 다음 스위치입니다. 세 번째예요. 네 번째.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번째. 동그랗게 돼 있어서 조금 미끄러질 확률이 높은데 다시 재보겠습니다. 옆면으로 재도 되고요. 예. 쟀을 때 거의 영 옴 혹은 일, 약간 일 옴이 넘어갈 정도의 그 정도의 값을 보입니다. 스위치 전체적으로 이상이 있던 부분은 다 교체로 수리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스위치 얘기만 하고 다음번 영상에 컨버터랑 영상보드가 올라갈 겁니다. 지금까지 노모컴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